오늘은 월요일이니까 하체를 해야지. 하체가 후, 하체한 날은 진짜 너무 떨려. 오늘 내가 내 자신을 얼마나 좁힐 수 있을까? 오늘 하체한 사람들 많나? 고관절 쭉 풀어주고 보자. 별로 없네. 오케이. 하체 국룰 반스. 좋았어. 가자. 보자. 오늘은 오케이. 오늘은 스쿼트 먼저. 후, 가보자고. 먼저 심박수 쫙 올려놓고 땀 빼놓고 가자. 둘, 셋, 넷, 아우 좋다. 아홉, 와, 씨. 열, 어후, 고관절 터질 것 같아. 하나, 둘, 복압 잡고 꼬리뼈 들고 하나 더, 다섯. 와, 스무 개 못해 못해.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오케이. 후, 첫 세트 좋고 맛있다 맛있어. 다시 한 세트 더. 하나, 둘, 그대로 쭉, 셋, 넷, 집중 집중, 다섯, 뒤꿈치로 밀어야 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잡고 하나, 둘, 셋, 스무 개 할까? 넷, 아니야, 다섯. 오케이. 충분해 충분해. 아 뭐야, 아씨, 애플워치 안 눌렀네. 뭔가 쎄하더라. 근력 운동 스타트. 하, 이제 두 세트인데 개 힘든데? 역시 스쿼트 자극 졸라 잘아. 아 다리 졸라 땡겨. 해야 되는데. 아 진짜 씨. 가자. 해야지 해야지. 왔는데 제대로 해야지. 가자. 빈바로 한 번만 더 해야겠다. 가슴 들고 복압 잡고 꼬리뼈 들고 하나. 와 씨, 미치, 와 미치겠다 진짜. 살려주세요. 하나, 아, 와, 둘, 어, 씨, 진짜. 아, 진짜 살고 싶다, 살고 싶다. 아, 후. 우와, 와, 뒤집, 와, 진짜. 아니, 열다섯 개 했는데 이렇게 힘들어? 씨, 예전에 스무 개씩 어떻게 했음? 아, 존나 힘든데? 아, 진짜 존나 힘들어. 뭐야, 커플이야? 아이씨, 나도 보조 잘해줄 수 있는데. 뭐야, 누가 또 태그했어? 아이, 뭐야, <laughs> 씨. 아, 진짜 개웃기네. 아, 진짜 세상에 또라이 진짜 많다. 야, 이거 봄 존나 웃김. <laughs> 아, 아 맞다. 나 하체하고 있었지. 몇 세트 했더라? 아씨, 아, 잠깐, 내가 몇 세트 했더라? 아, 두 세트? 오케이. 인간적으로 두 세트만 더 하자, 혜림아. 아, Insta 때문에 땀이 나다 말았네. 무게 좀 칠까? 아씨, 다리 굵어질라나? 칠까? 아, 까오가 있지, 씨. 헤헤헤. 오!
오케이, 들어가자. 죽어보자. 잡고. 와, 씨, 왜, 왜 이렇게 무거워, 씨. 잠깐만, 잡아, 잡아. 하나, 둘, 셋. 와, 씨, 이거 뭐야?
아, 마스크 다 찢어버리고 싶네.
왜 이렇게 무거워? 와,
마지막 하나만 더.
우, 씨. 와, 못해, 못해. 와, 살려주세요. 와, 착하게 살게요, 진짜로. 와, 진짜 개 아파. 아,
다음 hip thrust 엉덩이 살아있나? 살려줄게. 심폐소생 가자.
왜 여자는 엉덩이를 만들어야 돼서 이런 기구를 해야 될까?
아니야, 그래도 있으면 좋지. 없는 것보단 낫잖아?
가보자. 해야지, 해야지. 아니, 이게 진짜 제일 싫더라, 진짜. 어씨, 뭐야. 중력이 더 세졌나? 배 땡기고 가자. 둘, 셋, 넷.
아, 나 아무도 안 쳐다봤으면 좋겠다.
다섯. 나 지금 존나 못생겼을 것 같은데. 여섯. 와, 똥마려. 일곱, 여덟, 아홉. 아, 씨, 세상아 덤벼라. 후. 아이씨, 아, 잠깐만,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아, 나 진짜. 아, 잠깐만, 내려놓지 마, 내려놓지 마. 카메라 보고 있어. 쉬는 시간, 쉬는 시간. 신이 만든 시간. 둘, 셋. 와, 씨, 못해. 와, oh my god, shit, shit, shit. 와.
이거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게 맞나?
아이고, 엉덩이야. 아, 나 왜 여기서 죽어가는 거지? 엄마 보고 싶네, 진짜. 아, 진짜 이게 제일 힘들어, 진짜. 아, 다, 어떡해. 솔직히 오늘 이거 하지 말까? 아, 진짜. 와, 미쳤네. 외국 언니들 몸매 봐. 진짜 개탄탄해. 진짜 내가 아무리 해봤자 저거 발톱도 못 따라가. 다시 태어나는 게 빠르지, 그냥. 아니야, 그래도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그렇다고 안 할 수 없어. 둘, 셋, 가보자고! 다섯, 여섯. 와, 이거 맞아? 잠깐만. 와, 씨. 아니, 나 진짜 못 갈 것 같아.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너무 힘들어. 못해, 못해. 와, 하체 그거 꼭 해야 하는 걸까? 나는 아무 생각이 없다.
왜냐하면 아무 생각이 없기 때문이다.
죽어, 죽어, 이씨. 아, 다리 근육 봐. 졸라 뗀뗀한데? 아, 이거 어떻게 없애냐? 아, 진짜 내 다리지만. 멋있다! 튼실해, 아주. 아, 또 어떤 개념 없는 새끼가 원판 정리를 안 하고 갔어. 아, 무거워. 아, 아까 하체하고 갔던 사람인가? 아, 진짜 짜증. 아, 진짜 걸리기만 해봐. 어, 누구야, 씨.
레그 프레스를 가보자. 잠깐만, 뱃살 아무도 안 봤지? 가려 가려, 존나 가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laughs> 와, 오늘 너무 아프다 다리. 뱃살 숨겨놓고 한 번만 더 하자. 아, 잠깐만, 마음의 준비 좀. 기다려봐 기다려봐. 심호흡하고 밀어보자. 나 할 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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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개 더 하자. 오늘 죽자 그냥 아주. 조져, 죽어, 갈겨, 찢어, 밀어, 오져, 미친. 아! 존나 괴로워. 엄마. 야야, 힘든 척 하지 마. 너 할 수 있어. 이빨 꽉 깨물어. 너가 처먹은 걸 생각해.
다섯, 여섯,
그럼 너 충분히 할 수 있어. 일곱, 여덟, 아홉, 오십. 나는 가끔 눈물을 흘린다. 천장이 핑핑 돈다. 천국인가? 아, 진짜 개 힘드네. 힘 다 빠져. 와, 심박수 도른자네. 찢었다. 아, 이 죽일 놈의 마스크, 마스크 벗는 날이 올까? 언제 오냐? 하체하는 날만 벗겨줬으면 좋겠다. 아, 씨발 똥 꼭 껴. 아, 아, 진짜 존나 해.
아, 다리야. 아이고, 아파라.
아, 미친. 눈 맞춰서 개쪽팔려. 아, 뒤질까 그냥.
닿나?
아, 미친. 막셋은 역시 사진이지. 엉덩이 들고 골반 들어. 배때기 잡아 당겨. 광배 펼치고 어깨 들어서 옆구리 손으로 살짝 잡아주고. 다들 마스크 사이로 존나 쳐다보네. 좀 쪽팔리네. 아, 뱃살 겁나 안 들어가네. 아우. 흡, 흡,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지금, 지금. 와, 진짜 제일 힘들어. 어떻게 해야 잘 나오지? 엉덩이 내밀까? 아, 이러니까 그 유명한 켄타우로스 짤 생각나네. 개공감. 다리 더 꺾어. 몸 꺾어. 관절 비틀어. 한 장만, 한 장만 더. 후. 보자. 잘 나왔나? 음, 이거 약간 다리 늘리고 옆구리 좀 넣으면 되겠다. 오케이, 한 장 건졌네. 오케이, 만족. 오늘 운동 잘 됐나?
음.
아, 개운해. 오늘도 잘했다. 운동하고 갔나? 존나 멋있어. 나한테 취한다. 얼른 집 가서 닭 먹어야지.